네, 자, 칠월 이십사일 자, HLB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금요일 모습은 분석을 못했죠. 예, 안 했죠. 예, 그리고 목요일날 말씀드리고 목요일날 이제 금요일날 이렇게 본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목요일날 보면 제가 분석을 어떻게 해드렸냐면 여기입니다. 자, 여기를 이렇게 좀 치워볼까요? 음. 자, 요 밑꼬리를 보셔야 된다. 이 위쪽에 대해서 제가 선을 이렇게 설정해드렸죠. 이렇게. 자, 이렇게 보시게 되면 여기 라인 이렇게 많이 이런 식으로 설정해 드렸습니다. 자, 보시게 되면 맨 위에가 어, 삼만 여기 위쪽이죠. 예. 보시게 되면 여기 약간 정확하게 뭐 반등이 나온 거죠. 그렇죠? 자, 보시게 되면 네, 여기 위쪽을 지켜야 된다. 자, 그럼 바로 이제 결론이 나오죠. 지금 제가 이제 요 위쪽에 대한 네, 정확하게 지지가 된 겁니다. 정확하게 지지가 됐지만 예, 여기 이제 저항이 예, 생기고 일단은 자, 요 흐름으로 자, 마무리가 됐죠. 장기 평선에 대한 이제 저항이 생긴 상태에서 마무리가 되고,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 제가 요 위치를 말씀드렸잖아요. 반등이 나오고 지지가 됐죠. 근데 그 다음에 어때요? 오늘이죠. 오늘 이 위치를 어떻게 반등이 나오지 못하고 먹고 내려오죠. 그러면 당연히 하락. 자, 그래서 지지가 됐고 지지가 되지 않은 상황에 대한 하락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현재 위치가 또 상당히 중요하죠. 왜 중요하냐면 지금 이 위쪽에 대한 부분이고 현재는 이렇게 눌림에 대한 저항과 눌림, 돌림자리거든요. 음, 요런 위치는 상당히 중요하다. 그래서 내일 어, 지금 뭐 시장이 문제라기보다는 지금 종목들이 대부분 많이 빠집니다. 잘 아시겠지만 지수랑 상관이 없습니다. 예, 지수랑 상관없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 있어서 좀 집중을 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현재 구간이죠. 예, 여기 이렇게 지금 흐름을 좀 지지를 하는지, 자, 이렇게 저항이 생겼던 부분이죠. 자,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지, 예, 보셔야 됩니다. 만약에 지금 내일이요. 내일 이렇게 이탈이 되고 그 다음에 이 갭에 대해서 지지를 받고 이렇게 끌어올리는 이러한 모습이 나오면 그나마 좀 다행입니다. 예, 밀리더라도 이 갭 부분에 대한 지지, 그죠? 음, 그리고 끌어올리는 이런 모습이면 상관이 없는데, 만약에 이제 하락이 나오고 이 갭까지도 밀고 내려온다 라고 했을 때에는 어, 일단은 추가적인 하락을 보면서 이 밑에서 자리를 잡는지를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자, 내일 보셔야 될 것은 현재 위치를 좀 지킨다. 이렇게 지켜야 된다. 근데 이제 시간이 약간 밀린 상황, 그 다음에 시장이 추가적으로 하락이 된다라고 했을 때 갭 하락으로 이 밑으로 빠진다라고 어때요? 이렇게 저항이 생기고 다시 빠지는 이런 모양이 나오겠죠. 그럼 이 위치를 봐야 되고, 그 다음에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밀리지만, 예, 여기, 예, 밀리지만 여기를 지지를 받고 이렇게 올라오는지, 그래서 이 갭에 대한 위치를 좀, 예, 분명히 좀 보실, 예, 필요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가장 첫 번째는 중요한 건 일단 여기에요. 현재 위치. 예, 현재 위치를 보셔야 될 게 뭐냐면 갭 하락이냐, 갭 하락이지 않느냐, 갭 하락으로 이탈이냐, 갭 하락으로 이탈하지 않느냐, 이게 중요합니다. 갭 하락으로 이탈했을 때 저항이 생겨 빠지느냐, 어, 일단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. 그리고 이제 하락이 나왔을 때 이 위치에 대한, 자, 여기 갭을, 어, 어떤 식으로, 어, 모양이 만들어지는지 반드시 확인이 필요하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음, 지금은 좀 기관 쪽에 대한 금투, 이건 단기 물량으로 좀 봐야 되겠죠. 네, 이런 부분으로 좀 보셔야 되지 않을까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고생 많으셨습니다. 어, 시장이 어렵습니다. 생각보다. 좋은, 잘 대응하셔서 좋은 매매, 어, 좋은 결과를 만들어 주십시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